제가 말씀드릴게요. 자, 무통주사를 맞으면은 사실은 보면은 이 무통주사 맞아도, 자, 의학적 통계로 보면은 백 명 중 일곱 명 아니면 백 명 중 열 명, 쉽게 말해 한, 한 칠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는 무통주사 맞아도 이 아프다 그래요. 예.
음.
그럼 거꾸로 말해서, 어, 십중 팔구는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무통이 있으면 효과가 있습니다.
괜찮, 네. 효과가 있다.
그런데 이 열 명, 백 명 중에 구십 명 정도 효과가 있다 그랬죠. 자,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, 아, 구십 명 있습니다.
네.
그러면은 이 어떤 분은 백 퍼센트 안 아픈 분도, 분도 있습니다. 어떤 분은 조금 아픈 분도, 분도 있습니다.
아, 하나도 안 아플, 아, 조금, 아, 예.
그래서 통틀어 봤을 때 우리가 통틀어 봤을 때 일반적으로 무통주사에도 전혀 못 느끼는 게 아니고요. 자, 진통이 백이라고 가정했을 때 무통하면은 그냥 평균적인 그렇게 해서 한 구십 정도 경감됩니다. 십 정도밖에 안 아픕니다.
오. 오.
그리고 그 정도는 뭐 얼마나 행복입니까?
정 무통 천국이네요.
그렇죠. 무통 천국이고.
네.
그래서 우리가 이제 병원에서도 이제, 이제 무통하잖아요.
네.
무통하기 전에까지는 좀 아프다 그래요. 근데 이제 무통 딱 하고 나면 얼굴이 인상이 딱 올라, 올라요. 자기도 모르게 이런 게 없거든.
음.
예.
아, 정말 천국 가는 <laughs> 느낌으로 정말.
오, 천국입니다.
어.
그래서 저는 생각할 때 가급적인 안 할 이유는 없고요. 아까 그 똑같은 질문, 아, 그, 그, 그분 말씀의 마지막에 꼭 할 필요 있나요? 라고 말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제가 선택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선택하는 겁니다. 여러분이 나는, 어, 약간의 고통을 느끼고 싶어. 물론, 물론 하면 되고요. 아, 나는 아픔이 너무 좋아. 난 아픔이 즐거워 하면은 아, 아프면 될 거 아닙니까?
아픈 게 즐겁다고요?
아, 예를 들어, 예를 들어서 고통을 즐기면은 만약 여러분이 하셔도 되고요.
<laughs> 아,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네.
또 막상 또 이제 진통이 굉장히 히-, 힘든 분도 있고요.
네네네.
진통이 약한 분도 있어요, 사실. 굉장히 처닥이지만은 굉장히 수월하게 출산하는 분도 있어요. 자, 수월하게란 말은 안 아프고 빨리 출산하는 분도 있어요.
네.
그런 분은 사실 할 필요 없죠. 근데 여러분이 내가 진통이 수월해야 될 것이다. 나는 진통을 못 참을 정도로 그런 강한 진통이 올 것이다. 여러분은 사실 알 수 없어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여러분이 일단 그 분만실에 들어가셔서 일단 안 한다 생각 갖고 계시다가 못 참으면 하십시오. 우리가 진짜 그 진찰 받으면서 이런 분도 있어요. 좀 더 이야기해도 되나요?
어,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. 네, 네, 네.
어, 마음에 해도 되죠, 여러분? 예, 예.
네, 어, 어머니도 괜찮, 시간 다 괜찮으시죠? 네, 네, 괜찮으시죠?
그래 이제, 어, 자, 자기가 이제 뭐 이제 이렇게 인터넷 검색합니다. 네이버 박사, 내 박사님이 검색해요.
음, 그렇죠, 그렇죠. 네, 그 다음 카페, 카페에 들어가고, 네.
그러면은 어, 가서 무통하면 어떤 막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요.
댓글 막 달리겠죠, 네.
예, 그러면은 뭐 무통만 하라는 분도 있고요, 하지 말라는 분도 있고, 뭐 그죠, 뭐 고생만 시큰했다, 뭐 별로 효통 안 돼, 소용 없다, 뭐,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있어요.
네, 어, 이거 별로였어요. 좋아요. 네, 네. 네.
근데 그 말 믿고 그분 이제 그분이 와서 이제 삼십육 주, 삼십오 주 때 와서 무통 안 하겠대요, 자기는.
음.
그, 그래, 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엄마가 무통분만 안 한다고 제가 차트에 적어 놓을게라고 이야기했어요. 차트에 적어 놨어요. 한 일 주, 이 주 이제 분만 예정이 점점 다가오니까 그분이 오셔서 그걸 지어달래요, 이제.
네네.
하겠대.
아, 뭐,
<laughs> 그런 분도 있고 하니까 이건 딱 공식은 없어요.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저한테 할까요, 하지 말까요? 라고 만약에 여러분이 묻는다면은 저는 하라고 권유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